네, 안녕하세요. 수능 한국지리 오늘은 수도권의 공간구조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조업과 서비스업을 중심으로 여기 어떤 이제 산업이나 이런 게 변화가 됐는지 볼 건데 1960년을 먼저 볼게요. 1960년은 이제 이촌향도가 시작되는 시점으로 전국의 공장들이 서울이나 부산, 대구, 대도시를 중심으로 먼저 지어지기 시작했죠. 수도권에서는 서울에 처음에 이런 대규모 공장단지가 조성이 됐는데 주로 이제 미싱으로 이제 섬유 옷을 만들거나 하는 봉제업 같은 거, 요런 게 구로라는 지역에 공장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서면서 구로공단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70년대가 되면요, 이 서울의 제조업이 주변 지역으로 분산되기 시작합니다. 그 주변 지역이 어딜까요? 서울에 있는 주변 지역이죠. 수도권에. 그게 바로 인천과 경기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서울 안쪽에 있던 게 바깥쪽으로 퍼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분산되기 시작하는 시점이고, 80년대에 들어서면은 이제 서울 바깥에 있던 인천과 경기의 여러 공장 지역들이 더 더 빠르게 발전을 해서 현재도 유명한 공장 지역으로 발전을 합니다. 인천의 남동공단이라든가 아니면 경기도 안산의 여기 시화, 반월 공단, 엄청나게 큰 공장지대가 있어요. 이쪽들이 발전을 하게 되고요. 90년대가 되면 수도권에서 이제 공장들이 바깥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런 거를 수도권의 탈공업화, 나는 이제 공장보다는 서비스업에 집중할 거야 하면서 2차 산업의 비중은 서울에서 내려가고, 수도권에서도요. 수도권에서도 공장들이 좀 많이 전체적으로 없어지고 서비스업의 비중이 증가하는데, 그 서비스업 중에서도 생산자, 기업과 관련된 생산자 서비스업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발전을 합니다. 그 대기업이 필요한 뭐 어떤 광고라든가 법률 서비스라든가 뭐 은행이라든가 이런 거 관련된 거를 생산자 서비스업이라고 하죠. 2000년대 이후에는 지식 기반의 첨단 산업들이 이쪽을 주로 이제 높은 비중으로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산업이 고도화되는 거죠. 정보통신기술 산업이라든가 생산자 서비스업 이런 것들은 중요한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이런 첨단 산업들이 발전을 합니다. 근데 재밌는 게 이 수도권 안에서도 서울은 계속해서 중심지로 남습니다. 그래서 가장 핵심 기능은 서울에 있는데 산업 유형에 따른 공간적인 분화를 보면 여기서 산업은 첨단 산업을 말하는 겁니다. 같은 지식 기반의 첨단 산업이라도 서울에서는 지식 기반의 서비스업이 발전을 합니다. 그래서 업무를 관리한다든가 연구 개발을 하는 헤드쿼터나 연구소 같은 기능이 더 발전을 하고, 인천과 경기는 그것을 바탕으로 뭐 물건을 만드는 첨단 제조업, 반도체라든가 이런 것들을 실제로 만드는 정보통신기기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것이 인천, 경기 쪽에 발달을 합니다. 그래서 정보통신기술을 기반으로 한 정보통신기술 ICT 산업의 수도권 비중을 보면 전체적으로 이걸 전국을 100으로 봤을 때 하얀 색깔이 수도권 나머지 지역이고 여기 빨간 색깔 아래쪽이 수도권 지역인데 수도권이 이 첨단 산업에 있어서는 전국에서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빨간 색깔 아래쪽이 지금 60에서 80% 이상까지 비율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 아래쪽 수도권을 나누어서 보자면 제조업에 있어서는 인천, 경기인 노란 색깔 비중이 크고요. 서비스업에 있어서는 이 초록 색깔인 서울의 기준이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얘기한 것들이 실제로 이렇게 자료로도 분석이 된다는 거고요. 이건 이제 사업체 수로 보냐, 종사자 수로 보냐, 생산액으로 보냐인데 이 각각의 차이보다는 이 하나의 도표 안에서 제조업은 인천, 경기가, 서울은 서비스업 쪽에 치중돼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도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수도권 산업의 공간 구조 변화, 제조업과 서비스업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